안녕하세요. 산행TV입니다. 오늘은 9월의 난관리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9월은 천고마비의 계절 가을입니다. 말도 살찌고 난초는 신화생장이 거의 완성 단계에 들어갑니다. 신화생장의 3분의 2이면 2차 분갈이를 합니다. 이 시기는 한 해 농사를 결정짓게 되는데 난초를 분주해서 출하하여 난초 배양의 기쁨을 만끽하시길 바랍니다. 현재는 도시농업, 베란다에서의 고부가가치를 생산하는 신경제 개념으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접할 수 있는 기회의 장이 되었으면 바라봅니다. 야간 온도는 16도에서 21도씨, 주간 온도는 27도에서 31도씨로 하고 관수는 2일에 1회 주면 되겠습니다. 꽃대 관리를 위해서 수태를 올리고 꽃대 수를 관리해야 되겠습니다. 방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검은색 뿌리 썩은 병에 유의해서 코리스 1000배 관수, 작은 뿌리파리, 총채벌레 살충 타르보 2000배 관수, 하이포넥스 2000배 관수 1회, 하이아토닉 1000배 관수 1회 주의점으로 칼슘 12C 고농도로 연용하면 신화의 성장이 멈추는 부작용을 우려해 농도를 묵게 사용하셔야 합니다. 이상 9월의 난관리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늘 행복 가득한 시간 보내세요.